자녀의 성 정체성 회복, 학부모의 권리 회복, 여학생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Protect Kids of California Act of 2024 발의안이 주민투표에 상정하기 위한 청원서 서명운동을 실시합니다. 청원서가 11월 주민 발의안에 상정되기 위해서는 약 55만 명의 가주 유권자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한인사회 목표는 10%인 5만 5천 명에서 5만 7천 명의 서명을 확보해 오는 4월 13일까지 tvnext.org로 보내는 것입니다. 로비에서 서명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다음 세대 보호를 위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은혜 평생대학 봄학기가 개강합니다. 11주 동안 진행되는 이번 학기에 서둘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 평생대학은 행복합니다. 건강해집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새로운 배움과 즐거움이 있는 곳 은혜 평생대학으로 오세요. 왕의 재정부흥회가 NCMN 대표 김미진 간사님을 모시고 3월 11일 월요일부터 15일 금요일까지 열립니다. 재정의 다스림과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열리는 이번 부흥회에 성도님들께서도 많이 참석하셔서 성경적인 재정 원칙을 배우셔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쓰임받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 프리덤 45기가 3월 15일부터 24일까지 열립니다. Pre-Freedom 예비 모임이 3월 10일 오후 4시입니다. 등록하신 남녀 candidate 분들께서는 모두 참석하시기 바라며 신청은 그룹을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산 상속 세미나가 3월 10일 오후 2시 비전센터 웨딩채플에서 있습니다. 유산 상속 관련 도움이 필요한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교육부 여름 단기 선교의 첫 모임과 등록을 오늘 오후 1시 15분 미러클센터 203호실에서 합니다. 대상은 중고 대학생이며 부모님들도 함께 가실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동참할 경우 3, 4, 5학년 학생들도 받습니다. 파나마, 아르헨티나, 이라크, 케냐, 베트남 등등 여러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서머타임이 3월 10일 다음 주일부터 실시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밤 자기 전 시계를 1시간 빠르게 바꿔놓으시고 1시간 빨라진 예배 시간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빠, 우리 그룹도 DMV 가나요?
그럼.
근데 우리 그룹이 인원이 작잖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 왜냐면 퍼센테이지로 통계를 낼 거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DMV 주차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작은 사랑의 표현이란다.
아, 그렇구나. 그럼 저도 할래요.
아빠, 나도 버스 타는 거 좋아해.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